미국 방송.
MigukTV.
타임스퀘어에 왔습니다. 3개월 뒤 아시아에서 시작된 코로나19가 유럽을 거쳐 뉴욕에도 들이닥쳤습니다. 화려한 도시 뉴욕의 어떤 부분이 무너질 것 같다고 사람들은 직감했죠.
불평등 해소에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을 양손에 쥐고 있는 미국이 적극적으로 나서달라는 겁니다.
좀 나아? 많이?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응. 4시간? 3시간 반? 괜찮은 거지 뭘 이제. 아유, 아유 살았다 이제. <laughs> 급하면 이머전시 가면 되겠지 하고.
엄마는 오히려 편안했는데 주변에서 더 <laughs> 긴장해갖고.
더 긴장해갖고.
We'll have enough vaccine supply for all adults in America by the end of May.
수미야, 아침부터 막 예약하느라고 고생해가지고 나 면역 반 생겼어 이제.
축하해.
열부야 열부. 뽀뽀.
지금 상태는 어때?
응? 완전 멀쩡한데? 팔도 지난번보다 안 아파, 그냥. 내가 맞은 다음에 팔을 엄청 많이 움직였거든? 막 내가 계속 주무르고.
응, 응.
근데 그게 도움이 된 것 같아.
다 접종 완료했습니다.
팔 움직여!
그 통증에 대해서는 나는 뭐 말할 게 없네. 그냥 그러니까 멀쩡한 사람도 있다. 이 정도를 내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아파?
아니, 아픈 게 아니라 팔 주사 부위가 약간 뜨거워.
어, 그치.
지난번엔 뜨거운 것도 없었거든?
있는 백신 스와프부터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미국은 백신의 해외 공유와 관련해 미국 우선 사용 원칙을 분명히 했습니다.
It's in process. We don't have enough to be confident to give it, send it abroad now.
정부가 화이자 백신 2천만 명분을 추가 계약했다고 밝혔습니다.
If you're vaccinated, you can do more things more safely. This is another great reason to go get vaccinated. Now. Now.
Chose to wear a mask as you walked out here. What message were you sending by wearing a mask outside alone?
By watching me take it off and not put it back on until I get inside.
지난 2월 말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됐는데 지금까지 1차로 백신을 맞은 사람이 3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가속도가 붙었는데 100만 명 접종까지 39일 걸리던 게 200만 명에는 17일, 300만 명 돌파까지는 일주일로 크게 줄었습니다.
어디 가는 길이야?
교회?
오, 백신 맞고 교회 가는 거야?
어, 준비됐으니까.
어, 잘 다녀오세요.
오케이.